어, 뭐 이런 이벤트 한대요. 아이엠브랜드 대 인챈트, 스맵 플레임 이상호 소우릅, 김민교 트롤야, 나는상윤 뱅, 안녕수야 매드라이프. 보니까 bottom이 조금 밀릴 수 있네. bottom이.
아니 안녕수야 해. <laughs> 안녕수야 괜찮나 이거?
시벌 매드라이프 한 손으로 하신다냐. 크크크크.
여러분 오늘 우리 괜찮나요?
뭘 괜찮아요?
저희...
이겼죠.
내가 보니까 미드님께서 차이를 많이 내주셔야 돼.
왜요? 아니, 아니, 왜?
미드에서 이게 다른 분들 다 이제 프로 출신이고 트롤리아님 그래도 프로 출신 아니시니까.
예. 아, 저도 저도 아마추어인데.
아 근데 플레임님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 있어요. 라인 swap을 진짜 싫어해.
야 가자 스맵 사이온에서 라인 swap.
수야님이 도망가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나 top 편하게 해주려고. top이 힘들까봐.
편하게. 와 오른이 살았는데 럼블?
<laughs> 어떻게 왜 이렇게 나대지?
야 너 잘해? 너 못하잖아. 왜 나대냐 자꾸.
뭐. 자야는 밴하죠 맞죠?
아니야 아니야 자야보다 카이사 쪽이야. 카이사가 더 까다로워.
아니
쓰레쉬 안 잘라?
쓰레쉬 안 잘라. 쓰레쉬 안 잘라.
음, 알았어.
아 좀 닥쳐 이 개새 닥쳐 이 씨야.
저희 말을 못하니까 여기서 소통 좀. 말을 못하니까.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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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요.
바이 여기 바이 여기.
확인 확인. 나 윈메이크 보고 있어.
때렸어.
오케이 오케이.
적하고 갈게. 아리 와줄 수 있나?
네네.
럼블이 먼저, 아, 그 나래가 먼저, 나래 갔어. 나래 출발.
어, 십이만 걸고 뺄게.
이번에 방패로 한번
미드 갈게. 미드 갈게.
바이는 선택 어때?
야, 용싸움 살짝 하고 보자.
이거 아리 노궁이긴 해. 용싸움 해도 돼.
아, 근데 트포, 아, 근데 우리 트포 안 뜨지 그거.
아, 나 안 떠, 안 떠, 안 떠.
아, 나 죽었다 이거 빼라 빼라. 어, 뭐야, 지렸다 뭐야.
야, 오공 간다. Bottom. 오공 간다, bottom.
Bottom 오공이야, bottom 오공.
용 안 할 거지?
안 한대, 안 한대. 민규야, 나
이거 십일호 노플, 십일호 노플.
얘 노궁이야.
십칠.
아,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십일호 보람 둘 다 노플.
응.
바이 안 들어왔을 거야?
여기 들어왔음, 들어왔음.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볼게, 바이 볼게, 바이 볼게. 텔 봐줘. 브라움 텔 봐줘.
이거 사일부터.
사일 먼저.
이거 이거 바이 바이.
바이 지금 노디림. 바이 코어 없어. 바이 코어 없어.
용을 안 먹고 오공 바로
나 오십오 원.
나만 텔인데 이거 뒤텔 너무 좋거든? 그래서 텔가 봐볼게.
아,
아, 확인.
오케이.
바이 이쪽.
야 이거 뒤텔라도 박았다. 이거 bottom 무조건 한다는 거야.
그 상대의 top이 푸시 주도권 있어서 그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
어 그럼 우리 그냥 무난히 가다가 전령 전령 보자.
무난하게 가다가 그냥 오브젝트 해.
음.
그냥 오브젝트 싸움 하면 돼.
바이 한번 와볼래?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아, 나 갈게.
얘네 막을 거거든 길.
나 완전 뒤로 돌아갈게.
오공 위에 보였어. 오공 위에 보였어.
아니 네 전령하러 간다 이거.
아 이거 못 끝나? 한번 못 가나? 못 가봐?
앞에 가서 끊자.
야, 간다.
응.
야, 노플이야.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잡았어. 우리 bottom을 좀 긁자 그냥. 이거 아, top이고.
아니 방금 이상호 선수 딱 바이 궁을 쓰고 닫기 전에 시비르가 점멸 spell, spell shield를 쓸 걸 예상해서 강타를 없앤 다음에 airborne을 뛰어서 잡아버리는, 너무 좋았죠.
응, 빠져 빠져 물렸고.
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이거 용쪽 와, 오긴 해야 됨.
잡았어.
럼블.
기다려, 기다려. 나, 나 그 마공이라 바로 갈게.
오야, 오공 노플이다.
오공 노플. 오면 친다?
bottom 풀 돌아.
쳐.
나 루시안 데리고 올게.
얘네 안다.
오면 싸울 생각 할 거야.
야, 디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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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텔.
텔, 텔, 텔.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어, 한턴 뺐다.
살아야 돼, 한턴 살아야 돼, 한턴 살아야 돼. 나 사 초, 사 초.
브라움 노구.
어어어. 오, 나이스, 안녕수.
어, 다행이다.
너 한타 버려나 보다.
어, 탔다.
어디 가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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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닉네, 닉네임이 너무 귀엽다. 아오, 풀쌤.
아리 텔 시간이 부족.
부족할 것 같은데?
보였는데,
아, 뺏겼고. 뺏겼어.
아, 근데 교전은 괜찮아 보여. 한 명 더 잡으면? 한 명만 더 잡아.
아리가 아리가 지금 와서 될 듯?
오공공 빨리 써야 됐던 것 같아.
어, 매우 못 맞췄.
좋아요.
한 명만 더. 아, 아.
오면 본다? 가자. 안 될 듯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top moving을 해주면 안 돼? top 공짜인데.
top moving 해야 돼. top moving 해야 돼.
어, top으로 무빙 해줄게.
아, 이번에 이퀄 클리어 할만하고. 근데 타워 피가 없어서 그냥 타워 깨고 다이브 해도 되거든?
근데 너무 빡세게 하면 안 되는 게 아타칸 나간다.
이퀄 클리어 했다.
오공 아예 해야겠다.
이러면 top 끝, top 끝. 알아서 밀게.
오케이. 집 갔다 아타칸 갈게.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이거 어,
나 밀게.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플, 노플, 노플.
보라 올라가.
존야 있어. 아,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빨리 부숴야 돼. 그냥 부숴야 돼. 어.
다 올라간다.
나 이거, 야, 지금 오공 힘 세다. 지금 이코라. 이거 bottom 막아야 되고. 나 세 개 먹고.
야, 여기 한번 십일을 집 끊어서 이거 세게 하자. 야, 여기 와줘, 와줘, 와줘.
걸렸어, 나 걸렸어. 살짝 빠졌어.
나 궁 없다. 나 궁 없는 턴이야.
와줘, 와줘.
십일은 돈 많은 턴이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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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죽었다.
구원 삼 초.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빼야겠다.
아니 나.
아, 근데 밀린 구도가 너무 빡셌네.
어, 너무 안 좋았어. 얘네 오공 너무 센 턴이라 지금.
죽었다.
아, 죽, 어, 죽은 듯.
top 쭉 밀자. top 맞짱 떠도 돼.
나
각은 안 나올 듯.
어, 근데 브라운 킬이긴 하다.
나이스.
야, 아리 노플.
아, 나이스.
근데 지금 원딜 개답답해 보여. <laughs> 아, 지금 개답답해 보여. 궁 쓰는 거 봐. <laughs> 근데 여기 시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bottom이랑 미드 밀리잖아. 그럼 한 명은 받으러 가야 돼. 이거 죽었는데? 궁 써야 돼요? 궁 써야 돼요? 궁 써야 돼요? 어? 없나? 궁이 없나? 잠깐만. 오히려 그걸 낚시한다? 어? 오히려 낚시한다? 잠깐만. 좋은데? 잠깐만. 어, 이거 어? 어? 사일러스 살짝 잡어. 아, 근데 사일러스 잡으면 또 바로 줘야 되네. 아, 미친.
그냥 해. 그래서 맞아. 사일러스 잡으면 그냥 바론을 줘야 되니까 그냥 해야 돼. 사일러스 잡지 말고 라칸이랑 아오 제발. 아 바이 죽었고. 야 판단 너무 좋아요. 사일러스 그냥 버리고 나머지를 잡자. 그래서 잡았어요. 와 가엔도 뺐어.
이거 민규 오면 막을만하네.
할만한가?
어, 나오면 막을만해.
할만해.
나 가는 중 관문 탄다.
이거 하자.
파이팅 해볼래?
해도 돼.
가노플이야 가노플.
오공부터 오공부터 오공부터.
먹을래 오공?
오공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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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부터. 오공 잡았고.
여기.
어 좋다 좋다. 나이스 김민교.
야 김민교 뭐야?
아 김민교 좋았다. 야, 야 바로
바론 바론.
바론.
아, 용, 용 바론 하자 용 바론.
야 top도 깨졌다 저거. 타워만 억제기만 남았다.
Bottom.
Bottom 봐줘야겠다.
상태 안 좋아해.
Mid 하자 mid 하자 얘들아.
Mid 라인 해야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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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내가 좋았네. Nice.
이거 잘하면 끝낼 각 나오거든. Minion으로 천천히 하면 얘들아.
민규야 bottom wave 써줘. Bottom
야 매혹 야 매혹 빠졌고. 매혹 빠졌어요.
나 입.
아 너 어 야, 자기 봐.
기다리세요.
십일호 노플.
끝내 끝내 끝내. 그렇지.
Nice!
나일다.
근데 민규 초반에 왜 그러시지?
아,
그러니까 후반에 너무 잘하는데 이게 지금. 예.
아, 그러니까 상훈님 한번 견적 봐봤는데 이거 근데 이 kill각 너무 아깝지 않았어요? 상훈님 진짜 피봐봐 아리. 아, 딱 W 찍었는데 이게 딱.
아, 그러니까 민규님 그걸 생각해야 돼. 본인은 잘하셨겠죠, 라인전은. 본인 잘 알아서 잘 했겠죠. 근데 오공이 컸잖아.
오공 인정. 오공 오공이 top갱에서 top 먹고 한번 크고 mid gank으로 한번 크고 mid top이 조심해야 될 듯. 어.
백만 피셜 메라님보다 수야님이 일 세트 map 컨트롤이 더 좋다 했다고요?
밴을-
누가 누가 누가?
백만 백만 ganked by 맘 아세요?
백만 피셜.
Ganked by 맘?
내가 있잖아 상윤아 말자가 궁 쪽 해줄게.
이거 노틸 올라가야 돼.
아무것도 안 썼어.
노틸 올라가야 돼. 지금부터 왼쪽 moving 살짝 해봐. 부시 안 먹어도.
나 바위게는 늦게 나올 수도 있겠다. 내가.
하나 먹고 삼 렙 찍고 다시 먹어.
확인. 어 노플 노플 노플.
아래 조심해. 근데 아래 조심해 이거 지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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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어.
와 근데 저거 메라님도 저 기 피하려고 풀 쓴 건데 수라랑 잘 깔았는데?
저 멜렐 노플이라 걸 게 없다.
꼴려면 먹으러 갈게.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괜찮아.
민규야, 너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괜찮아.
나 일단 이거 먹어야 돼. 나 먹는 중이거든.
밀어냈어.
괜찮아 괜찮아 막아줄게.
Mid 서로 못 가. Mid 서로 못 가.
나 반피 아래.
어.
어 나 갈게 오빠.
조금 멀어.
간다.
나 그냥 먹는다 이거.
거야 레볼 거야.
아, 이-
Heal 있어?
없어. 아 있어 있어.
다음에 미리 눌러줘.
아? 아 있는지 몰랐어.
야 bottom dive가 어때?
잡았어?
야 이거 라인 밀어봐. dive 할게. 이거 얘네 무조건 위턴이거든. 어, 아 괜찮아. 근데 할만해 할만해.
다 있어.
아 무조건 돼 무조건 돼. 봐줄 수 있으면. 어 나갔다.
공만 딱 걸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나 공 아깝네.
수밋 수밋 매 됐어요. 수밋 매. 안녕수야 밑 메라. 아니 안녕수야님이 메라 형보다 잘하는데?
나 피 갈게 오면.
렐 top이야 렐 top이야 괜찮아 렐 top이야.
나 가는 중. 나 살짝 멀어 살짝 멀어.
나 죽지 않아 죽지 않아 괜찮아.
그거 걸어볼래?
나 tel 타고 올게 나 tel 타고 올게. 이거 이 대이 싸우면 우리가 이긴다. 텔 타고 와서.
볼게 볼게. 싸우고 있을게.
해봐.
어, 싸우고 있을게.
렐 봐도 돼, 렐 봐도 돼.
나 가면 top 이거 잡을 만한가?
와봐 와봐. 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 그랩 삼 초 그랩 삼 초 그랩 삼 초 일 초.
짜오 위치 여기야. 짜오 위치.
타워 내가 맞을게. 타워 나야.
르블랑치.
야 르블랑 텔 르블랑 텔 야 르블랑 텔
텔 한 명만
너 살아 너 살아.
나
난 죽었어 난 죽었어.
제발 한 명만 죽어줘.
나 bottom 한다 이거.
아 그 이거 자야 top 보내면 이거
용 주고라도 그런 거 해야 돼.
아 못 잡을 것 같아. 아니야 못 잡을 것 같아.
해봐 해봐. 돼 돼 돼 이거 돼.
어떻게 할까요?
갖고 나 bottom 갈게.
내가 갖고
그냥 용은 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내가 탱이거든?
아. 돼 돼 돼 돼.
Nice. Top 타워 깨고.
일단 가보긴 할게.
야 오면 잡겠는데 노틸?
틀은?
르블랑 tel 몰라.
르블랑 bottom으로 확인했어. 르블랑 bottom으로 확인했어.
텔 있어.
해, 해도 돼 해도 돼. 나 tel 봐줄 수 있어.
그냥 top으로 올려봐요. Top으로 올려봐.
잘했다. Mid 르블랑 붙었다.
르블랑 여기야 여기.
뺄 거야 뺄 거야. Top 깨자 이번에.
응.
근데 내가 노텔인 건 인지하고 싸움 길어지면 나 tel 못 간다.
텔 탔다 텔 탔다. 어.
맞으면서 하자.
이러면 빼자잉.
싸워 노플.
맞으면서 해. 괜찮아 괜찮아.
맞으면서 와봐 맞으면서.
빼 빼 빼 빼.
맞으면서 와봐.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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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짜오.
Nice.
짜오 쪼.
야 민규야 너 치고 이거 쳐보자. 이거 얘네 아래로 내려갈 것 같거든 지금. 아 짜오 여기 있다. 쳐봐 쳐봐 쳐봐. 어, 끝까지 쳐줘.
빼야 돼 근데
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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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자
먹고 빼.
오른손 끊었어 오른손 끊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빼야 돼 버려 버려
노틸 버려 개이득이야. Nice.
Nice.
아 이거 사고 날 수 있었던 거를 노틸이 그냥 사실 턴을 좀 많이 쓴 거거든요. 왜냐면 저쪽이 바로 그러고서 아타칸까지 간 거라서.
아 그냥 tel 찍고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중요해서 용 중요해서 붙을게. 기다려. 지금 기다려.
걸렸어.
지금 물리지 마.
한 번만 빨리.
기다려.
아, 팔았다.
보자 보자.
이러면 괜찮아.
다 빠졌어. 렐도 노궁이야. 렐 노궁이야.
와우.
아볼레 스물 더.
스물 더.
존나 잘하네 미친.
Nice. Nice.
Nice.
아싸. 아 진짜 제발요. 저 이거 먹어야 템 떠요. 저 이거 먹어야 템 떠요. 먹어야 템 떠요. 아 진짜로.
까이 새끼야.
씨발.
아이 씨발 집에 갈 수 있나 보자.
다음 한타 존냐 저 한 라인 더 먹어야 돼. 야 여기 오른 아래 오른 아래.
어 오라 그래.
오른 봐도 돼. 오른 봐도 돼. 오른 보자 오른 보자 오른 보자.
그러니까 이쪽 오른쪽 봐도 된다. 일단은.
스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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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오른부터. 오른.
존나 비비네. 존내 비벼. 존내 비벼. 존내 비벼.
좋았어.
나이스.
까비요.
좋습니다.
이 새끼들아.
좋아요.
나이스.
근데 수야님이 오늘 빨땅이네.
아니 근데 bottom이 왜 이기지?
저
말자가 말이 안 돼. 말자가 와.
아 인정. 김민교.
답답이 몇 분이었지 그거?
몇 분이었죠 거기?
몇 분이었지? 원하니까.
근데 이거는 왜 이거 하다가
가보자.
룸바버 조심하시고요. 화이팅.
왜 이렇게 맞대려고 그러지?
나 가는 중. 이거 자르반 빨라서 아마 그런 듯. 어?
룰루 볼게 룰루 룰루.
어? 보고 천천히 빠지면서 봐봐.
빼야 돼, 안 빼야 돼, 안 빼야 돼.
나 힐 있어.
필수에서 봐봐. 어, 나 갈만해.
스펠 다 뺐다.
다 잡긴 할 듯?
둘 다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저하도 없어.
빨리 보자.
둘 다 노플.
룰루는 밀어요?
레온 한번 프리해.
미드 일 대일이고. 나이스 미드.
잘 가요.
아!
아, 씨발.
한번 프리징 되냐? 아,
이게 맞네.
야, 메이 있어? 상윤아?
매 방금 쌌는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지금 한번 쳐볼게. 어.
집 간 척할게.
나 형 치고 있다. 나 전멸로 넘어온 거야.
문도 보여? 나도 맞춰줄게. 아 보였다. 그냥 두꺼비 칠게. 문도 작골 쪽임. 뭐야 이거 훌륭했네? 나 여기 뚫는다.
다음 스킬 쿨에 갈게요.
여기 no ward다 상대.
나 이큐 갖고.
노플이야?
둘 다 노플이야. 야!
문도 문도 내려감.
나이스.
아 너무 아깝다. 아 풀 쓸걸.
야 룰루 궁 빠짐.
어?
어 봐봐.
잡은 듯?
배려 있나?
뭐야?
와, 뭐야 김민교?
나이스. 아,
뭐야 어떻게
뭐야 이 사람.
갈 수 있다.
어?
제가 방금 민교님이 스킬을 다 맞추셨습니다.
사이언.
여기 자르반 있고요.
천천히 사이언 내려온다.
나 텔 받을게. 아 빨키리 아 빨키리.
아야 옆, 옆, 옆박 조심.
밑으로 뺄 수 있어? 위에서 사이언 온다. 위에서 사이언 와. 수야.
나 더 못해.
아 밑에다 밑에다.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아. 씨발 왜 밑에서. 뭐야?
코르키 노플.
오늘 빨면서 하면 할만해요. 빨면서 하면. 빨면서 하면 할만해요. 빨면서 빨면서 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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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르르.
문도 안 죽어 얘들아. 문도 안 죽어 얘들아.
와르르
문도 안 죽어 얘들아. 문도 안 죽어 얘들아.
앙.
상도 등장이요.
상도 박사 등장이요.
상도 등장이요. 아 아프다 상도. 블루까지. 막타 쳐먹 막타 쳐먹지 마라.
리시해준다. 상도.
상도. 아이 개새끼야. 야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어디 있다.
상도님 저 가는 중.
네 오세요.
상도.
네, 상도님 저 가는 중.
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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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하세요.
와 상도.
네.
또이 올라간다.
아 거기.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아이고 봐봐.
저기 볼 사람, 저기 볼 사람.
저 돼요, 저 돼요, 저 돼요.
맞췄어.
와우.
와우.
좀 멀어.
상도.
화이팅 화이팅.
상도.
화이팅.
상도.
상도. 에라 내가 맞는다 상도. 상도 비 안 단다.
캐릭터 더빙하는 것 같아. 와 상호 오빠랑 닮았어.
어, 그 뭐예요? 차?
설마 것 같은데?
좋은 거 타고 대신에?
아 내가 이럴 것 같더라.
간다니까.
아, 진짜 얘 노플인데, 거의.
내가 간다. 김민기야 내가 살려줄게.
죽어요. 저 죽어요.
내가
이리 와봐.
있긴 해.
저 죽어요.
야, 이거 이거 이거.
어.
노플.
설마 와든가 했네. 해줘.
룰루 룰루 룰루. 까비.
아이고.
에라이.
상도.
상도. 진격한다 상도.
진격해라. 상도.
진격한다 상도.
뒤에 같이 진격한다.
에라 모르겠다. 도망갔다. 잠깐 나 이거 못 참는다 상도. 못 찾는다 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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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도 강심이다 상도.
삼 대 영으로 제제이야.
제제이야.
어, 트롤려님 넋이 나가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넋이 나가셔서
이게 얼마나 혼내준 거야.
또 하자.
여기서 하, 하자는 거 아니야?
또 하자.
아 밸런스 이어서 가자. 이어서 가면 우리가 유리해 보이는데?
이어서 가면 유리한 거 진짜.
이어서 가면 미드님 챔피언이 두 개 남으셨는데 괜찮아요?
<laughs>